안녕! 그 뭐하고 있니, 친구들아. 오, 어떡할까 이거 입장이 역전됐는데 친구들 너 어디 몰래 나가려고. 예, 맛있다 맛있다. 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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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
나 방금 에이케이 소리가 나는데. 야, 이거 무서워, 나 좀.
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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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부기 싫어요?
아, 아니 왜 거야?
치코리 타임인게요.
튀기는 지금 윌슨이 튕겼다고 하는 지금 윌슨이
치코 치코 치코
아니야, 이건 테슬라에 죽었어 이번 판.
치코 치코 치코. 보니까 이거 블랙카드밖에 안 열리는구나.
아저씨 거기 누구야? 아 뭐야? 어 뭐야?
누구긴 누구야, 당신 상관이지.
어 뭐, 아, 아 깜빡.
당신 상관입니다. 이거 구, 군기가 안 잡혀있구만. 뭐, 뭐야 저거. 저 커플이야? 자, 자네들 남자끼리 커플인가?
어 어 어.
나 취향 이해해주겠네. 자네도 취향 이해해줄 수 있어. 내 부대에는 어 여러 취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으니까. 나도 원래 남자를 좋아한다네. 왜 아무도 부정 안 하는 거야, 기분 나쁘게. 안녕, 빡빡이 아저씨. 아, 빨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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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스쿤. 안녕 빡빡이 아저씨 외치란 말이야. 아, 여기 문 닫으면 티나요. 열어놔 열어놔 열어놔. 티나 티나. 여차할 때 못 도망가면 말이야. 여기 숨어있으면 돼. 아, 가만히 있어. 자, 지금부터 속박 플레이를 시작한다. 내가 자네를 묶어준다고 했지 자네를 살려준다고는 안 했어. <laughs> 자네 말을 할 수 있나? 이, 어허, 자꾸 자꾸 나가려고 하지 마. 들어가 빨리. 자네 그냥 죽고 싶어. 아니면 그 구멍에 쑤셔져서 죽고 싶어. 죽고 싶지 않다면 지금 당장 뒤로 물러나. 오케이, 좋아. 그렇지. 난 많은 이들한테 그것을 물어왔어. 나의 이 아름다운 고귀한 이름과 내 칭호가 가지고 있는 이 아름다운 색깔. 이것이 의미하는지 뭔지만 안다면 자네를 여기서 바로 내보내주겠어. 대답해봐. 자네의 그 한마디에 자네의 운명이 갈려있어. Hurry up 빨리. 아무 말이나. 어, 씨발.
여기까지 오면 살고 싶겠지. 천천히 따라오라고. 말에 묶여있는 자네가 뭔가를 할 수 있다 생각하지 마. 자네는 내 거니까. Hey! This boy는 내 거야.
어, 탐나는 탐나는 남자야 이거.
No. 이, 이, 이 자는 내 거야. 뺏지 마, 이 변태 같은 녀석들. 바지 지퍼를 벌리지 말라고, 이 변태 녀석들아.
탐나는 남자야. 야,
왜 자꾸 내 걸 뺏어? 일로와, 재수야, 일로와. 재수야, 일로와. 빨리 일로와. 내 말 들을 때 일로와. 이 자식들 분명 너한테 이상한 짓 할 거야. 나를 믿어, 오빠를 믿어. 얘들 믿지 말고 빨리. 오빠 믿어. 이, 얘들 또라이야.
아이 남자는 내 남자는 내
빨리 따라와, 오빠 따라와. 아, 빨리 이리 오라고. <laughs> 나만 안 돼. 재수야, 빨리 일로와. 재수야, 빨리 일로와. 쟤들 두고 가게. 쟤들 두고 가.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laughs> 빨리 따라와.
제발.
야, 나의 영향력이 보이지, 제스군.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나의 영향력이 보이지, 제스군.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쟤들 다 내가 이렇게 해서 자네가 인기가 많아진 거야. 알겠어? 음, 좀, 좀은 고마워하라고.
왜 그러시는 거예요?
살고 싶어.
땅콩이한테 뒤지는 것보다 나한테 뒤지는 게 낫지 않겠나. 자네들 제대로 하라고. 쟤 밖에 산낙지 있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미친.
잠깐만, 잠깐만.
아이, 미친 얘들아. 나를 제물로 바치면 어떡해.
어, 너는
야, 너, 너, 자네 매우 멋있게 생겼구만. 형님, 여기 죄수 있어요.
아, 여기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laughs> 야, 이제 제, 제물로 빠지고 뒤지는 거 봐. <laughs> 야, 내가.
열어달라고.
아, 누군데요, 누군데? 어, 박사님, 미친. 빨리 와, 빨리 와, 박사님 빨리 와. 아, 올라가지 마. 아, 지금 좆됐다. 야야, 좆됐다. 아, 야야야야야야. 아, 형님 한 번만. 아, 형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laughs> 이세카이 전생에 오신 걸 환영하네. 이 안개를 지나가면 자네는 이세카이로 전생을 하게 될 거야. 자네 세계의 신이 실수를 해서 여기로 자네를 보내버리게 됐지. 뒤졌구만. 아하, 내 이럴 줄 알았다, 이씨. 아, 누가 똥쟁이 데리고 왔어. 아, 아, 이런 씨. 이런 젠장 안 돼. 아이, 쓸만한 게 없잖아, 먹을 게. 나는 일로 간다. 가라, 자라나라, 머리머리. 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개새끼야. 어, 그렇지. 달려, 씨발. 달려, 씨발. 아, 달려. 아니, 미친, 그만 먹어. 그만 처먹어. <laughs> 어허, 이제 와서 지원이 오다니, 이거. 아, 코인을 탄다니 어리석은 소리. 나 같은 유능한 박사는 말이야, 어? 카오스 코인 같은 거 타지 않는다고. 자네 뭐야?
선생님,
진짜.
자네 뭐야? 나에게 존경심을 표하는 건가? 하지만 엘레강스력이 부족해서 탈출하지 못한 자네들에게 난 들을 말이 없어.
아유, 존경합니다. 아유, 존경합니다. 아유, 존경합니다.
음, 그렇구만. 자, 그럼 나를 존경한다면 나를 따라해보게. 자, 이것이 바로 죽어가는 죄수들을 깨우는 법이야. 모닝콜로 핥아주는 거지. 해볼 수 있겠나? 나를 존경한다면 이 정도는 따라할 수 있어야 돼. 이 뒤에 있는 친구로 한번 실험을 해보자고. 이것이 바로 엔티에프씨 기상훈련일세. 역시 아무래도 이 그지들이 어, 서울역 그지 출신이어가지고 아주 그냥 처먹는 속도는 그냥 돼지 마냥 빨라요. 돼지 사육장에서 그냥 돼지고기 뿌려놓으면 처먹는 속도는 오지게 빨라가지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 시간이 없다 이 말입니다.
시끄럽지, 섹시클래스 제가 먹을 거 줄게요.
아, 먹어 준다고요?
먹을 거 줄게요.
아, 형님 똥꼬 야무지게 빨아드리겠습니다. 어, 방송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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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실 문 열어주세요.
어, 빨리.
그렇지. 그렇게 감금 플레이를 하는 게 맞는 거야. 어, 자네. <laughs> 어, 어디서 많이 본 사람들이구만.
살려줘. 살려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살려줘.
자네는 즐길 줄을 몰라. 전혀 엘레강스한 자세가 아니군.
야,
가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인님이라고 외치면서 기분 좋아해야 인류의 엔티에프라고 할 수 있네.
아니, 아니.
자네가 그러고도 복스야? 이 감금 플레이 즐기고 있단 소리지.
열어줘, 열어줘.
뭐야 이거?
좀 못 알아듣는 척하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땐 이 사람들 이미 즐기고 있어. 안 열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죽여버릴 거야.
<laughs> 아이 미친. 뭐 할아버지 근데 약간 키가 생각보다 크던데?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gasps> 오우야 오우야 오 공사구 노예 플레이 오우야 오우야 아 공사구 약간 그런 취향이었어? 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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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머리 빡빡이 공사구 너무네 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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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 대 때려줄까 섹시보이. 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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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치. 넌 나 절대 못 잡아 이 빡빡이 녀석아. 오우야 오우야 오 쉣 쉣. 응 나 못 잡아. 응 나 못 잡아. 오우야 오우야 잡힌다 잡힌다 좋댄다. 오우야 오우야 <laughs> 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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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우야네. 야 재수야 뭐하고 있니? 오우야 빡빡이 오우야 오우야 대발이 오우야 대머리 오우야 오우야 대머리 오우야 너 도망 안 가면 끝장나 오우야 너 나 못 잡아 빡빡아 오우야 오우야 <laughs> 도망 안 가면 죽는다 오우야 오우야 대머리 빡빡이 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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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머리 오우야 아 오예. <laughs> <laughs> 개재밌네.
어우야, 어우야.
사크박박이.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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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사고 시체 어딨냐? 사고 시체 어딨어? 사고 시체. 사고 시체 어딨어?
여기서 여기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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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야. 그렇죠, 그렇죠. 오오오, 오, 미친 가득 조항, 가득 조항.
오지마.
아이 씨발. 아니 욕하면 안 돼. 다니는 첫 경험을 총알로 총알로 경험했구나.
들어와, 들어와.
네, 형님.
누가, 누가, 누가 들어갈래?
형님. 그러면 나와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뒤로 가보세요. 뒤로 가보세요, 빨리. 뒤로 나와봐요. 나오랄 때 나와요. 자, 백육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나의 오늘의 팬티 색깔은 빨간색이다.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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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어, 둘이 들어갔는데.
어...
많이 만들었나 보네.
좀 여기 야, 야 손님 여러분 아직 가발 가게 오픈 안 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모발이식 환자는 뒤쪽으로 좀 빠져주세요. 아요? 아직 좀비밖에 없나? 아 미친 뭐야! 나가 나가 뽕알 터트릴 거야 뽕알 터트릴 거야 뽕알 터트릴 거야. 아 나가 나가 네.
아,
내 바지지퍼 도시락 한번 드셔보실래요? 제가 잘 만들거든요.
더러운 걸 왜 먹어, 이 양반.
어 더러운 거라고. 사람이 손수 들여 만든 음식을 지금 더러운 거 아, 어떻게 뭐야?
그걸 만드는 건 좋은데 그걸 왜 바지 주머니에 넣어, 이 사람.
바지 주머니 넣어야 뜨끈뜨끈하게 올 거 아니에요? 어? 내 도시락 무시하는 거야 지금?
아니, 옷, 옷 속에다 놓으면 되잖아.
아 조용히 해!
아 그 어 뭐야? 지금 내 도시락 먹고 저렇게 극락하러 가는 사람 있잖아 지금. 에? 저 안 보여요? 저 목소리? 맛있어가지고 소리 지르고 있잖아요 지금. 박사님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죠 박사님. 제 도시락 맛있지 않아요? 바지지퍼 도시락이 어때서? 왜, 왜 저한테 총구 들이미세요?
만들어봐요.
저한테 총구 들이미지 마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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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이거 그겁니다. 이, 이 이거 이거 아동학대요 아동학대.
얼마나 맛있게요.
당신이 아동이야?
일곱 살.
<laughs> 얘 죽여, 주살고.
이 아, 살려주세요. 아, 형 죄송해요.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형 죄송해요, 형 죄송해요. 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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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그러지 마세요, 형님.
그냥 치킨길 가능이니까 마음대로. 당신의, 당신의 음식을 가든, 가드님한테 대접해봐요.
네. 제 다, 저, 저 손이 묶여 있어서 열어주실래요? 내가, 내가 도시락 무료로 싸줄게요.
아, 원하는 대로 풀어드릴게요.
엔티에프 전화. 아, 아, 나 죽어. 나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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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음, 근데 할 만한 내용이 없는데? 지금 지하시장으로 내려오시면 공구육산 문어낙지가 약 칠천 원, 싸게 칠천 원, 머리가 반짝반짝 빛나는 하얀 문어 산낙지가 바로 산낙지 빡쳤다. 도망가야지. 안녕 산낙지. 어, 안녕하세요?
죽은 줄 알았는데, 오.
어, 전 죽지 않아요. 저런 산낙지 따위에게 죽지 않습니다. 저런 끈적끈적한 저런 더러운 낙지 문어 녀석한테 죽지 않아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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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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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내가 좀비 개칠 리 없지. 내가 좀비 개칠 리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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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컴퓨터 렉 걸렸다. 컴퓨터 렉 걸렸다. 컴퓨터 렉 걸렸다. 어. 아침 해가 떴습니다. 안녕, 낙지 친구. 낙지 사냥이다. 아, 빡빡이 친구? 거기서 뭐 하시나요? 빡빡이 친구? 아무래도 위험해지신 것 같은데요? 빡빡이 친구? 아무래도 위험해지신 것 같은데요? 어, 빡빡이 친구? 아무래도 위험해지신 것 같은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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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이 친구? 아무래도 위험해지신 것 같은데? Oh shit! Oh shit! Oh shit! Oh shit! Shit! Oh shit! Fuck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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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다 오냐? 왜 다 나한테 오냐, 니들? 니들 왜 다 나한테 와? 아니, 왜 다 나한테 오냐고. <laughs> 아니, 아니, 왜 다 나한테 와? 너희들은 튀지마. 너희들은 튀지마. 너희들은 내 말 들어야지. 자, 오빠 섹시의 실시. 잘만 말하면 살려주지. 이 중에서 한 명이라도 오, 어?
위에 위에 땅콩 있어요. 위에 땅콩 있어요.
내가 원하는 말은 그게 아니야. 오빠 섹시해라고. 오빠 섹시해라 얘기.
어? 오빠 섹시해.
전 진심을 담아서.
섹시가이.
진심을 담아서.
섹시가이.
아니, 섹시해. 오빠 섹시. 그것만 말하면 자네들 모두 살려주지. 다른 건 바라지 않아. 오빠 섹시 한마디면 돼. 그럼 니들 다 살 수 있어.
오빠 오빠 섹시해.
아, 좋아, 나가자. <laughs> 나갑시다. 따라오세요. 내가 책임을 지고 내보내주겠어. 졌어. 뭘 좀 아는 사람이고. 헉, 씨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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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니, 박사님 어서 오세요.
책임진다며.
아이, 미안해요. 미안해. 나한테 능력 부족이야. 저건 내가 어떻게 못해요.